충격 뱃살 탈출! 단돈 39,800원, 39,800원으로 나이살을 이겨라, 뱃살을 잡아라!
뱃살이요? 이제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년의 나이살, 58년 홍여진도 해냈습니다. 일상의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뱃살을 당기고 조이고 수축, 이완, 마찰의 반복적인 자극을 통해 뱃살 온도를 뜨겁게, 더 뜨겁게. 2019년 새마음 먹고 뱃살 없는 아름다운 몸매에 도전! 어떤 활동을 하던 배 두르기만 하십시오. 일상생활 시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땀이 뻘뻘 나면서 칼로리 소모에 도움되는 뱃살 탈출! 운동할 때 착용하면 칼로리 소모량이 더욱더 up, up, up!
땀이 쭉쭉, 칼로리 소모도 쭉쭉. 와, 마구 늘어나는 바지 사이즈 때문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뱃살, 나이살 고민은 뚜! 살림할 때나 외출할 때 두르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쉽고 좋아요.
배 전체를 충분히 감싸는 폭과 길이, 고탄성 우레탄 엠보 원단과 고가의 라이렉스 원단이 만난 이중 특수구조가 흘러내리거나 말리지 않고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편안하게, 얇은 옷을 입어도 티나지 않는 자연스러움까지.
뱃살 고민 많으시죠? 땀 흘려 운동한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세요? 이 벨트는 땀이 다릅니다. 결과가 다릅니다. 볼록한 뱃살에 하루 종일 강력한 자극을 줘서 땀을 뻘뻘 빼주고 칼로리 소모를 확 높여주는 기막힌 벨트로 이제 지긋지긋한 뱃살에서 꼭 탈출해보세요.
아직도 빼야지 빼야지 말로만 하고 계십니까? 장안의 화제, 일명 땀 흘리는 벨트, 뱃살 탈출! 왕년의 미스코리아 그 명예회복을 위해 홍여진도 당당히 도전한 뱃살 탈출! 1단계 고탄성 우레탄 엠보의 마찰로 인한 지속적인 발열 효과, 2단계 고가의 샤스핀 원단이 열을 가둬 속부터 땀이 뻘뻘! 운동이나 일상생활 시 어떤 활동을 하든 배 착용만 하게 되면 땀이 뻘뻘 나면서 칼로리 소모량을 확 높여주는 뱃살 탈출!
뱃살은 중년의 적입니다. 가격도 부담이 없으니까 꼭 주문하셔서 뱃살공주 배사장님에서 탈출하자고요.
독한 나이살, 요즘도 뱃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그냥 두르고 일상생활을 하십시오. 일상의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뱃살을 당기고 조이고 칼로리 소모량을 높여주는 뱃살 탈출! 축 처진 아랫배나 옆구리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도 두르고, 새마음 먹고 운동을 시작하신 분도 두르고, 일상생활하면서 쉽고 편하게 착용 가능. 여기에 허리가 잘록해지는 확실한 보정 효과까지. 2019년 구매 사이즈 환상의 복부라인 도전. 칼로리 소비량 확인. 일명 땀 흘리는 벨트 뱃살 탈출. 가격의 벽 완전 허물어. 99,000원? 아닙니다. 시즌 최종 특가 39,800원, 39,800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추가 할인 69,600원. 더 이상 가격 인하 없습니다.
뱃살이요? 이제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뱃살 탈출! 지금 전화주세요.